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십구 학년도 구월 평가원 가형 십사 번 문제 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요 놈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이제 삼각함수에 대한 최대 최소 문제가 맞아요. 이제 그런 문제 맞는데 아마 좀 모양을 봤을 때 어, 뭔가 딱 어, 매칭이 안 되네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특히 이제 이과생들 같은 경우는 어, 이걸 그러면은 뭐 덧셈 정리를 쓰라는 건가 이제 이런 착각에 빠질 수도 있고요. 오히려 그 문과생들 같은 경우는 어, 더 심플하게 접근할 수도 있는 내용이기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 얘에 대해서 출제 의도는 어떤 거냐면 치환해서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문제 당연히 맞고요. 그 다음에 뭐 코사인 제곱이 등장하고 있고 여기 코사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요 식에 대한 연관성을 찾아내라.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선생님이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코사인에 대해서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라는 요 놈 이제 이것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바꿔낼 것이냐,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기서는요. 요 놈을 자, 아마 쓰고 나면 아하 이런 느낌이 들 거거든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다 라고 했을 때 뭔가 느낌이 올 거야. 아, 숨어 있구나 이렇게. 이 문제는 여기까지 오면 그냥 끝난 거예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이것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라고 돼 있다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우리는 각변환 공식에 의해서 그냥 어떤 거냐면요. 뒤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 갔다가 앞으로 요만큼 돌아온다 라는 걸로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요 놈은 우리가 어떤 거 각변환에 의해서 사 사분면 각이다라고 예측할 수 있고요. 물론 x값에 따라서 사분면은 달라지는 거지만 우리가 이제 각변환을 하는 과정에서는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 자, 그럼 얘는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뀔 것이고 사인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다라는 것으로 이제 바뀌게 된다, 이런 뜻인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앞에 나와 있는 코사인 제곱이라는 놈 우리가 이제 사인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로 고쳐줄 수 있는 거고, 그럼 이제 에프엑스라는 식은 조금 더 예뻐졌다라는 거죠. 사인 제곱에 대해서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그 다음 마이너스 코사인에 대해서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그리고 플러스 k다라는 것으로 그냥 바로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뭘 하라는 거냐면 사인, 요 놈으로 등장하는 것을 우리는 이제 뭡니까? 요 자식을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로 고쳐줘라 이런 얘기죠. 사인 제곱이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을 고쳐주어라. 그러면 이제 등장하고 있는 뭐 에프엑스라는 놈이 이제 코사인에 관한 이 차식으로 표현이 된 거고요. 당연히 우리는 코사인 이제 무엇이냐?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라는 요 놈을 무엇으로? 당연히 t라는 값으로 치환을 하긴 할 건데 특별히 뭐 x값에 대한 범위가 주어진 게 아닙니다. 그러면 x는 뭐 실수 전체를 말할 거고 이 코사인 자체가 가지고 있는 최소값과 최대값 범위 안에 그냥 t가 존재한다 라고 잡아주면 되고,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로 등장했던 놈은 에프티로 바뀔 것이고 일 마이너스, 자 바로 쓸게요. 마이너스 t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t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일은 넘어오고 아 그러면 일 플러스 k가 되겠구나. 요 놈 먼저 잡아줄 수 있고, 그리고 요 놈을 가지고서 표준형으로 고쳐주게 되면 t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에다가 사분의 오 플러스 k다 라는 것으로 이제 예쁘게 바뀌겠죠. 그냥 선생님이 가볍게 표준형으로 바꿔줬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놈에 대해서 이 모양은 우리 t에 관한 놈으로서 위로 볼록한 놈이라는 거 알 수 있고, 자, 이 값을 만약에 잡아준다라고 한다면 이곳은 t값이 얼마인 곳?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곳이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곳은 무엇입니까? 마이너스 일부터죠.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일까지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은 조금, 그 다음에 일은 조금 더 멀어요. 뭐 그런 거 정도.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뭐 하는 거야? 자, 이곳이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요 놈은 일이 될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곳은 그럼 이 지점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가 랄랄랄랄랄랄라 딱 요 놈까지를 나타내게 될 거고, 자, 이제 천천히 확인해 볼게요. 이 지점에서 어떤 값이다? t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맥시멈, 최대값이 될 것이고 얼마일 때? t값이 일일 때 미니멈 값이 되겠다. 그런데 이미 최대값이 삼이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최대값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니까 이곳에서는 사분의 오 플러스 k가 될 건데 그것이 삼이 되었다라는 걸로 가볍게 해석이 된다는 거죠. 그럼 일단 이곳에서 우리는 k값이 얼마라는 거? 사분의 얼마니 이거? 사, 삼, 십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어, k값은 사분의 칠이 되는 건가요? 네, 좋습니다. 사분의 칠이 될 것이고요. 그럼 최소값은 t값에다가 일을 집어넣은 거니까 그냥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어서 계산하셔도 되고 그냥 여기다가 일, 일, 일을 집어넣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일 집어넣고 일 집어넣고 일 집어넣었다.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분의 칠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라는 거 사분의 삼이라는 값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최소값은 사분의 삼, 미니멈. 최대값, 어, 최대값은 삼이라고 나와 있고 k값이니까요. 두 놈을 더해주게 되면 사분의 십이 되어서 우리가 찾는 값은 그냥 이분의 오. 자, 마무리는 여러분 해주시면 되고요. 뭐, 뭐 특별히 어려울 건 없어요, 여러분들. 뭐 여기에서 이제 이 문제에서 어, 조금 어, 다른 문제들과의 차이점이다라고 한다면 이런 거 정도. 대신 뭐 각이 다르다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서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 각을 어떻게 맞춰줄까? 각변환의 관점으로 보는 건데 각변환의 관점이라는 것은 이분의 파이 뿔마 세타냐 아니면 뭐 파이 뿔마 세타냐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이제 각변환을 시켜주게 되면 된다라는 거. 자, 필요한 부분들은 정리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